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뜨겁게 용솟음치던 용암호수가 어느새 잠잠해졌습니다. 지구의 큰 비밀이라도 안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지금 이제 위에는 차가워서 지금 굳은 거란 말이에요. 암석으로. 이게 이렇게 꽉 솥뚜껑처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한번 압이 차면 크게 한번 팍 터질 것 같아요. 지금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그거 보려고. 큰 게 하나 올 것 같아요. 큰 거. 오!
지구 내부에서 뜨겁게 끓어오르던 용암의 표면은 차가운 공기와 맞닿아 식으면서 굳어 딱딱해져서 마치 지각처럼 껍질의 형태로 용암을 뒤덮고 있는데요. 그리고 차갑게 식었던 용암의 겉면은 다시 지구 내부에서 뜨겁게 솟아오르는 새로운 용암 덩어리에 녹아 용암 호수 아래로 흘러들어가 순환합니다. 그렇게 깊은 잠에 빠졌던 용암 호수가 다시 새빨간 맨 얼굴을 드러내며 서서히 끓어오를 준비를 합니다. 먼 옛날 땅이 갈라지고 용암이 솟아올라 수많은 지형과 지질, 거대한 대자연을 잉태했던 지구의 모습이 어쩌면 이런 풍경이었을까요? 그 경이로운 세상을 지켜보는 건 오직 달과 나뿐입니다. 그렇게 3시간쯤 지났을까요? 지구가 걸어온 시간의 비밀을 안고 조용히 꿈틀대던 용암 덩어리가 다시 긴 잠에서 깨어납니다.
이렇게 타원형의 분화구 안에서 역동적으로 호수를 휘젓는 용암은 때때로 무시무시한 얼굴로 변하기도 하는데요. 2005년에는 화산이 폭발해 수천여 명의 주민들이 긴급 피신했고 2년 후 다시 여분의 용암이 산 아래로 흘러내리면서 수백여 명이 대피하고 2명의 실종자까지 발생했다는군요.
지금 이것은 지금 화산인데, 화산이 사나이 그냥 단순히 화산이 이렇게 폭발하는 건 화산이 아니라 지금 여기는 소위 말하는 우리가 용암이 이 호수처럼 되어 있는 것이에요. 암석이, 뜨거운 암석들이 녹아서 용암이 돼서 그것이 호수를 이루고 있는 용암 호수가 되는 것이죠. 이건 세계에서 네 군데밖에 없다고 그래요. 아주 저는 여러 가지 지질 현상들을 봤지만 이렇게 <laughs> 진짜 가슴 두근거릴 정도의 그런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쳐다본 건 처음입니다, 사실.
한때는 바다의 일부였으나 세상에서 가장 뜨겁고 두려운 땅이 되어버린 공간. 추정되는 용암의 온도는 무려 1100도씨. 그 어마어마한 열기가 이곳까지 전해지는 듯합니다. 이렇게 매일 밤 끓어오르고 숨 고르기를 수십, 아니 수백 번 반복하다 보면 어느덧 먼동이 터오릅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서서히 걷히고 뜨거운 용암 덩어리가 만들어낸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분화구 주변으로 굽이굽이 흘러내린 용암의 흔적이 한 폭의 그림처럼 장관을 이룹니다. 뜨겁게 솟아올랐던 과거의 영광과 수많은 이야기를 품은 채 용암은 유유히 아래로 흘렀겠죠. 장엄한 비경 앞에 할 말을 잃습니다. 짙은 어둠을 가르고 산 위에서 아침을 맞이한 여행자만이 느낄 수 있는 귀한 선물. 좀 더 가까이에서 그 기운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가 그 라바가 용암이 흘렀던 자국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모양들이 지금 이렇게 결이 막 생겨 있는 것들이 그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갔는지 이 주름 방향들이 지금 흘러간 방향들을 보여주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암석들은 사실은 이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암석이긴 하지만 상당히 가벼워요. 지금 뭐 쉽게 깨지기도 하고, 이렇게 들어보면 이렇게 무거울 것 같지만 굉장히 가볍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안에 보시면은 공기 구멍들이, 이 기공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용암에서 흘러나올 때 그 안에 포함된 가스 성분들이 빠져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 구멍도 많이 생기고 가벼워지는 거죠. 부석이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